과거 역사가 있어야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어야 미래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한국의 최초의 수침자, 처음으로 세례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이름이 노춘경. 한국에 파송된 개신교 선교사로부터 세례를 받은 최초의 사람은 노도사라고 불리는 노춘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서울 근방에 살던 그는 기독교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호스 앨런이라고 하는 감리교 선교사를 찾아갔죠. 그 앨런 선교사의 서재에 들어갔더니 그곳에 한문으로 된 성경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있어서 그걸 몰래 집에 가져가서 그걸 다 통독을 하고 너무나 감동을 받은 나머지 성경의 진리를 깨닫고 더 좀 많이 알기 위해서 호스 언더우드 장로교 선교사를 찾아갑니다. 성경 공부를 하고 성경 전서와 교리서를 빌려다가 읽고 외국인들에 모여 예배 드리는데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기독교 진리를 깨닫고 자원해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때 한국 정부, 그러니까 왕실에서는 기독교를 엄청 박해할 때인데 만약 세례를 받고 공식적으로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엄청 큰 박해를 받을 텐데 그거를 주의시키시며 그래도 세례를 받겠느냐, 고통과 어려움이 당하게 되면은 다시 옛날 생활로 돌아가지 않겠느냐 다짐을 받고 세례를 받은 첫 번째 사람이 노춘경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나라의 법이 아직도 그의 신앙을 반대하고 있다는 사실과 또 만약 그가 믿기로 하였다가 다시 옛날로 돌아서는 것을 절대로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주지시키시고 세례를 주었던 그 시대에 노춘경 씨는 그것들이 자신에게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으며 만약 경우에 목숨까지 버릴 준비가 되었다고 대답을 했을 때 세례를 줬다고 하죠. 따라서 선교사들은 세례 자원자들에게 이러한 모험의 본질의 설명을 하면서 만유하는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을 얻는 것도 중요했지만은 그것보다 복음의 진정성한 본질, 즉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을 사람을 찾아서 세례를 줬다고 하죠.
하비 칵스라고 하는 하버드 신학교의 교수가 있죠. 한국에 와서 저도 만나봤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어려서 받은 세례가 성장한 후에 늘 힘이 되어 줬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6장은 세례, 즉 침례를 예를 들어 삶과 죽음을 표현하는데, 우리들은 신앙이 죽은 신앙인지 산 신앙인지 점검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성경 말씀은 로마서 6장이에요. 집에 가서 한번 곰곰이 읽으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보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세 종류의 세례, 침례가 있지요. 여기 이제 세례, 헬라어나 영어 번역에는 보면 그냥 baptism이라고 나와요. 헬라어에도 그냥 βαπτίζω로 나오고 영어도 그냥 baptism으로 나오는데 우리나라 성경에는 유난히 세례로 번역을 해놨어요. 마태복음 3장 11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 침례를 주실 것이라고 그랬죠. 물세례가 나타나죠. 거듭난 표정이지 세례를 받았다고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거나 침례를 주는 것은 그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을 입증해 주는 거죠. 두 번째, 불세례라고 있어요. 성령과 성결의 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줄 것이라고 그랬죠. 세 번째로 고난의 세례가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진실을 시험하는 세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50절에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을 어떻게 하겠느냐. 오늘 첫 번째 대제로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관계, Believers' Relationship with Christ. 그리스도와의 어떠한 관계를 우리가 가져야 되나? 첫 번째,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6장 3절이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와 그리스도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첫 번째 관계가 우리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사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함이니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뭐요? 십자가에 죽었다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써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고 내가 육체 가운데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관계를 맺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들 첫 번째 관계는 예수님의 죽으심입니다. 두 번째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그것은 내 죄악의 문제지요. 세 번째는 죄악의 문제 해결이 급선무입니다. 네 번째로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의 죄의 해결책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내 죄는 절대로 해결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구세주로 영접하는 순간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 됐고 죄가 없는 사람이 됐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내가 이 땅을 마치면 하늘나라에 반드시 간다고 하는 확신을 성경을 통해서 받으신 줄 믿으십시오. 로마서 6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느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죽지 않으면 장사 지낼 수가 없죠. 이 함께라고 하는 뜻은 동참한다고 하는 뜻이죠. 고린도후서 1장 7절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알미니라. 여러분들이 톨스토이의 소설은 많이 읽었을 거예요. 그 양반이 쓴 소설 중에 하나가 나의 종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곳에 기록된 그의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주고 있죠. 들어보세요. 톨스토이가 5년 전에 내게 믿음이 생겼다. 나는 예수의 가르침을 믿었다. 나의 모든 생활이 갑작스러운 변화를 일으키게 되었다. 나는 전에 바라던 것을 바라지 않게 되었고 전에 원치 않았던 것을 원하게 되었다. 전에 옳다고 생각하던 일이 그릇된 것이 되고 과거에 옳지 않다고 생각했던 일이 옳은 일이 되었다. 나의 생활과 욕망은 완전히 뒤바뀌었다고 그랬죠. 선과 악은 서로 그 의미를 바꾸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람을 거듭나게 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했는데 모래알 같은 시몬을 단단한 바위같이 만들어 놓은 베드로, 박해자 사울을 사도 바울로 변화시켰던 예수님, 욕정에 젖은 어거스틴을 성자 어거스틴으로 변화시켰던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그 복음의 핵심이 여러분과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고 그랬죠. 그게 성도와 예수님과의 관계예요. 로마서 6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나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첫 멸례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언젠가는 죽음의 몸이 부활된다고 하는 관계가 여러분과 성도 여러분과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죽어야 부활이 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몸으로, 더 완전한 몸으로, 더 영원한 몸으로 우리는 부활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받게 된다고 그랬죠. 로마서 6장 5절에 만일 우리가 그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죽으신 후에 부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를 본받아서 여러분과 저도 죽은 후에는 반드시 부활하실 겁니다. 비행기 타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거예요. 우주에 갔다 달나라에 갔다 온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 달나라에 저런 것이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그냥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노란 달아 거기 뭐 토끼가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런데 우주 비행기 한 사람들이 갔다 오니까 토끼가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근데 우리는 그 처량한 달을 보면서 갑돌이와 갑순이가 한 말에 살았더래요. 그런 노래가 있죠. 근데 갑순이가 갑자기 시집을 가니까 갑돌이가 그 달을 보고 한없이 울었더래요. 그 노래 있어.
달을 모를 적에는 그러한 것을 불렀지만은 지금 우리가 그 달에다 보고 뭐 정월 대보름날 가서 복 달라고 남산 꼭대기에 수천 명이 모이더라고. 미신이야. 복을 달라려면은 성경 보고 하나님 앞에 복을 달라고 그래서요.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능성. 예수님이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죽어서 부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는 구원의 축복이 있고 영생의 축복이 있고 내세의 축복이 있고 믿음의 축복이 있고 부활의 축복이 있고 보호해 주시는 축복이 있죠. 그래서 마태복음 마지막 절에 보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두 번째, 성도와 죄악의 관계가 어떻게 돼 있나? Believers relationship to sin. 우리가 죄하고 성도하고 무슨 관계예요? 사실 관계가 없어야 되는데, 그러나 죄에 대하여 우리는 죽어야 돼요. 로마서 6장 11절이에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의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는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죄가 죽은 것이 아니죠. 죄는 살아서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죄가 죽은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주변에 죄가 살아서 활동하고 있는데 내가 죄에 대해서 죽어야 돼. 그러나 죽지 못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부리고 교만하고 분노하고. 야, 나는 목회 5, 60년 해보면서 교인들 가운데 섭섭이가 들어가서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을 내가 종종 많이 만났어요. 열심히 전도해서 교회 들여다 놓고 6개월 훈련시켜서 침례주고 교회를 안 나오더라고. 시내에서 만나서 왜 교회 안 나와 그러니까, 아이 저는 우리 고모가 감리교 나가기 때문에 그리 가가려 했어요. 열심히 나가. 거기서 열심히 신앙생활해. 그런데 그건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인데 아예 교회 안 나가는 사람들 보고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몰랐죠. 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어야 돼요. 그러나 죄는 절대 죽지를 않지요. 우리 주변에서 맴돌면서 질투, 시기, 욕심, 교만, 불신을 우리 마음에 항상 가지고 있어가지고 언젠가 이게 또 툭 튀어나오는 거야. 툭 튀어나오는 거야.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오 정사와 권세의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산다고 그랬죠. 찬송가 350장의 작시자가 찰스 와이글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에요. 어렸을 때 사랑하던 여인과 결혼을 했는데 아내는 남편이 순회 전도 목사가 되어 집을 비우는 일이 많자 고독의 병에 걸리고 우울증에 걸려서 몸부림치다가 마침내 남편에게 선전포고를 합니다. 여보, 나는 이제 떠나갑니다. 당신이 살려는 그런 방식대로 세상을 살기가 싫단 말입니다. 나는 내 길로 가기로 했어요. 그 길이 훨씬 보람되고 행복할 것 같아요. 하면서 남편이 애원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린 딸을 데리고 캘리포니아로 가는 기차에 몸을 싣습니다. 와이글 목사님에게는 너무나 엄청난 충격이었고 너무나 갑자기 당하는 비극이어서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에이, 이럴 바에야 나도 자살이나 한다 해가지고 바닷가로 갑니다. 그 휘영대는 바다 물속에 뛰어들어가서 자살을 하려고 있는 순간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이렇게 속삭입니다. 여태까지 돌본 내가 너의 앞날도 돌보지 않겠느냐. 그 음성을 들은 와이글 목사는 자기 부인과 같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정신을 바짝 차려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8개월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순회 전도 목사로서 활약을 하는데 하루는 로스앤젤레스 거리에서 우연히 그 아내를 만나게 됩니다. 영육이 병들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초라했습니다. 수년 후 그 아내가 임종의 병상에서 자기 딸을 불러서 만약 아빠가 어디 계신지 알면 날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드려라. 그리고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봐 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세상을 떠납니다. 이 모든 비극 속에서 그 와이걸 목사님이 찬송 시를 쓴 것이 예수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이 오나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하여 삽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이름 증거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후렴이 이렇게 나가죠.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로마서 6장 7절에요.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그랬죠. 율법에 대하여 우리 성도들은 자유함을 얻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법, 율법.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율법에 못하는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은혜에 와가지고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받고 은혜도 받고 은총도 받고 사랑도 받고, 은혜는 받는 게 너무 많아. 율법에는 못하는 게, 못하게 하는 게 너무 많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율법을 떠나서 은혜 받는 성도들이 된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고 그랬죠. 법에서 자유가 됐다. 일본 압제 속에서 자유가 됐다. 이 자유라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주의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가 좋은 거예요. 자유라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세 번째로 죄에 대하여 승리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6장 14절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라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할렐루야 하셔야 돼요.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이런 죄를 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안 돼. 그러면 죄 안 짓는 거지. 성도와 주님에게 봉사하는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가? 개인적인 순종, personal obedience. 병기로 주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 사랑, 욕구, 시간, 재능, 재물 다 주님께 드리는 봉사활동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마음으로 순종해야지 말로만 순종이 아니라, 겉으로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완전히 순종해 봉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고보서 2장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오직 한 목적으로 봉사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하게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는 마지막의 영생이라고 그랬어요. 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봉사를 하라고 하시는지. 미국 버지니아주 해리스버그라고 하는 곳에 Eastern Mennonite University가 있어요. 거기에 어떤 토요일 날 학생들이 일제히 걸기를 합니다. 여학생들은 경제학 건물로 모여들었고 남학생들은 도끼와 빗자루와 베인통을 가지고 완전히 무장하고 왔답니다. 시간이 되자 이들은 조용히 시내로 흩어져 들어가서 집집마다 찾아가 나무를 뽀개주고 일과 자동차를 닦아주고 집안 청소와 잔디를 깎아주고 집에 페인트 칠을 해주고 여학생들은 가정부, 식당 종업원, 심부름꾼으로 돌변하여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분야에 들어가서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 대학의 도서관을 건립하는데 150만 불이 들었대요. 정부에서 주는 금액이 110만 불, 나머지 40만 불을 학교 측에서 부담하라고 되어 있답니다. 학교 측이 준비한 돈에 11만 불이 부족하다 그랬어요. 학생들이 그 사실을 알고 자기네들이 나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걸기에 호응을 한 그 도시의 많은 사람들, 부모님들이 목표 금액보다 2,000불이나 초과를 시켰다고 합니다. 학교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모두가 마음을 합하고 힘을 모으는 계기를 만들다면 축복의 기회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을 불러서 봉사를 시키십니다. 구석구석에 우리의 손길이 닿아야 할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나만 위해서 살지 말고 내 이웃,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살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야 되는데 다른 거 없어요. 정말 우리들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 지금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약간이나마 적으나마 힘을 합치면은 큰 강물이 이루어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